네, 안녕하세요. 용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건물 철거 소송 진행 중인 물건이 있는데 법원으로부터 화해 권고 결정문이 나왔거든요. 어떤 상황인지 한번 자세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낙찰받았던 600평 정도 되는 땅 위에 불법 건축물이 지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꽤 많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어서 온전히 땅을 다 활용하는데 제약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불법 건축물을 철거를 해달라는 소송을 홍성지원에 진행을 했거든요. 그 전에 여러분들 성원 덕분에 왕초보도 바로 돈 버는 부동산 경매의 기술 책이 베스트셀러로서 굉장히 순항 중입니다. 아직 읽어보지 않으신 분들 꼭 한번 읽어보세요. 경매, 공매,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소장을 제가 접수를 했어요. 건물 등 철거 청구의 청구 취지는 내 땅 위에 불법 건축물이 지금 지어져 있다. 파이프조 판넬 지붕 단층 창고 및 축사 약 192제곱미터를 철거해 달라 라는 소장을 제출을 했습니다. 낙찰받은 건 2019년 3월 19일에 낙찰을 받았고요. 2019년 4월 22일 날 잔금을 납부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완료를 한 상태입니다. 지금 거의 2년 가까이 흘렀죠. 그래서 보면 피고는 현재 별지기재 토지에 관하여 아무런 권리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피고가 위 건물이 있는 부분 및 토지를 점유하고 있으므로 원고는 피고의 점유에 의하여 소유권을 침탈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년 넘게 협의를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협의가 되지 않는 상황이었어요. 한마디로 배째라 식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리 불법 건축물이고 미등기 건물이라고 할지라도 제가 땅을 낙찰받았지 건물까지 함께 낙찰받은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함부로 할 수 없습니다. 소송을 통해서 판사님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2020년 10월 30일 날 제가 소장 접수를 했었고요. 2020년 11월 11일 날 법원에서 소장을 피고에게 보냈습니다. 그래서 2020년 11월 12일 날 도달을 했죠. 그리고 한 달 정도 지나서 제가 기일지정 신청서란 걸 법원에 제출을 합니다. 기일지정 신청서가 뭐냐? 위 사건은 현재 기일이 지정되지 않고 1개월째 계류 중입니다. 원고는 이른 시일 내에 기일을 지정하여 주실 것을 신청합니다. 원래 피고는 소장을 받으면 30일 이내에 법원에다가 답변서를 제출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30일 동안 답변서도 제출 안 하고 원고에게 연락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계속 시간이 흐르잖아요. 하루라도 더 빨리 피고를 법원에서 만나고 싶다면 기일지정 신청이란 걸 해주셔야 됩니다. 기일지정 신청을 하고 또 바로 변론기일이 잡히는 게 아니라 가장 빠르면 한 3주에서 한 달 반 정도 사이에 변론기일이 잡혀요. 제가 기일 지정 신청을 하고 며칠 뒤에 준비서면이 법원에 제출이 됩니다. 내용을 한번 볼게요. 이건 피고가 법원에 제출을 한 거죠. 위 사건의 피고는 다음과 같이 변론합니다. 1. 이 사건 토지와 건물은 대대로 물려받은 터전으로 피고는 이 사건 주택에서 태어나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 거짓말이에요. 2. 그런데 자식의 채무로 인하여 이 사건 토지가 경매 처분되어 원고 소유가 되고 말았습니다. 자녀분에게 보증을 서줬다가 자기 재산까지 다 넘어갔다라고 이야기는 하시더라고요. 3. 이게 중요한데요. 따라서 피고는 재산이라고는 이 사건 미등기 건물이 전부로 오갈 데 없습니다. 이에 피고가 바라옵기는 임대료를 지급하는 방법으로 피고로 하여금 이 사건 건물에서 살도록 도와주거나 아니면 다소의 이사 비용을 지급하면 건물을 철거하고 이사를 가겠습니다. 준비 서면에는 판사님에게 이렇게 하겠다라고 적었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제가 작년에 남부지방법원에서 판결을 하나 받은 게 있습니다. 부당이득금 관련해서요. 이건 뭐냐? 2019년 4월 22일부터 제가 잔금 납부한 순간 소유권이 저한테 주어지잖아요. 충남 홍성군 은하면에 있는 토지의 인도 완료 시까지 월 32만 6,900원의 비율에 의한 돈을 지급하라. 지금 현재 피고분께서는 저한테 매달 32만 6,900원을 주셔야 돼요. 그런데 준비서면에는 뭐라고 적혀 있어요? 임대료를 지급하는 방법으로 살고 싶다고 하잖아요. 근데 임대료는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다소의 이사 비용을 지급하면 건물 철거하고 이사를 가겠다고 하잖아요. 이 이사비가 말도 안 되는 금액이에요. 좀 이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준비 서면까지 제가 확인을 하고 2021년 2월 24일 날 변론기일이 잡혔습니다. 홍성지원으로 갔죠. 하지만 피고분은 나오지 않으셨습니다. 불출석이에요. 변론기일이 끝나고 며칠 뒤에 화해권고 결정문이 내려졌습니다. 보면 2021년 2월 25일 화해권고 결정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화해권고 결정 이걸 다 읽어드리진 않겠습니다. 한번 영상 정지시켜 놓고 아, 이렇게 화해권고 결정문이 나왔구나 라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제 땅 위에 있는 불법 건축물에서 퇴거를 하라고 하신 거고요. 모든 땅을 나한테 온전히 인도하라. 그리고 지상에 있는 그 건축물의 처분권을 그 원고한테 줘라. 간략하게 이 세 가지입니다. 그리고 저는 피고에게 피고가 제1항 기재 의무를 이행하면 이제 이사를 간다고 하면 그때로부터 3일 이내에 피고에게 500만 원을 지급하라. 그러니까 판사님이 500만 원 정도 이사비 주고 서로 잘 협의를 해보세요 라고 하신 거예요. 근데 이거 판사님이 <laughs> 원고인데 피고라고 잘못 적으셨습니다. 이건 수정을 해야 돼요.
만일 피고가 위 금원의 지급을 지체하면, 제가 피고분에게 돈을 바로 주지 않으면 지체한 날의 다음 날부터 다 갚는 날까지 연 20%의 비율로 계산한 지연손해금을 가산하여 지급한다. 원고는 나머지 청구를 포기하고 소송 비용은 각자 부담한다. 이렇게 화해 권고 결정문을 내려주셨습니다. 이 화해 권고 결정문을 받고 2주 이내에 서로 어떠한 이의도 법원에 제기하지 않으면 확정 판결의 효력을 갖습니다. 우선은 피고가 쉽게 나갈 것 같지는 않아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갈 데가 없대요. 그런데 전셋집이라도 구할 돈을 달라는 거죠. 아무리 시골이라고 할지라도 전세를 구하려면 최소 2천만 원 이상은 줘야 되겠죠. 월세 보증금도 아니고 전세금을 요구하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는 쉽게 나갈 생각이 없대요. <laughs> 그 불법 건축물을 건축하는데 1억 5천만 원 정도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낙찰받고 찾아갔을 때는 자기는 여기 미련 없으니까 자녀들 집으로 갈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잔금 납부하고 다시 찾아갔는데 자녀들하고는 연락이 끊겨서 오갈 데가 또 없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또 갈 때마다 고장난 트랙터라든지 농기구들 또 쓰레기들을 입구에 계속 차곡차곡 쌓아놓고 계세요. 통행을 방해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낙찰자를 불편하게 해서 자신이 원하는 어떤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보세요. 불법 건축물인데 이게 1억 5천만 원 정도 들여가지고 건축한 창고일까요? 아니죠. 그리고 이런 고장난 트랙터라든지 농기구들 다 입구에 쌓아놓고 계시고 그렇습니다. 또 갈 때마다 이게 개 집이거든요. 분명히 전에 갔을 때 없었어요. 제가 한 달 전에 갔을 때. 근데 이렇게 개집을 또 지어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물건 해결이 안 되냐? 당연히 되겠죠. 이 물건의 해결 방법 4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피고가 원하는 이사비를 주면은 가장 깔끔합니다. 선생님 얼마 원하세요? 그 돈 드릴 테니까 그 돈 받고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할 수 있는데 너무 과도하게 요구해서 어렵죠. 두 번째는 제가 작년에 부당이득금 판결 받은 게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피고의 건축물을 강제 경매시킬 수가 있습니다. 경매로 진행시킨 다음에 제가 다시 낙찰을 받고 그 어르신을 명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까지 하고 싶지는 않고요. 또 돈과 시간이 좀 더 많이 들어갑니다. 또 세 번째는 7월 1일까지 퇴거하지 않을 경우에 측량을 해서 법원의 판단을 받은 다음에 철거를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역시 비용 부담은 있습니다. 얼마가 나올지는 몰라요. 그리고 네 번째는요, 어르신이 돌아가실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80이 넘으셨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돌아가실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왜냐? 불법 건축물 세워져 있는 곳 사용을 안 해도 상관은 없기는 하거든요. 근데 온전히 제대로 된 땅으로 만들기 위해서 지금 서로 협의를 하고 있는 건데, 제가 어르신한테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여기 살고 싶으실 때까지 사세요. 다만 너무 쓸데없이 건축되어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철거하고 선생님 사시는 곳과 또 선생님이 작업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은 건드리지 않겠습니다. 불필요하게 여기저기 이상한 건축물들이 지어져 있으니까 그것들만 철거를 해도 깔끔해질 거거든요. 그리고 쓰레기라든지 그런 것들도 제가 다 치워드린다고 했었어요. 그런데도 막무가내입니다. 그렇다면 어때요? 스트레스가 심하겠죠. 하지만 별로 스트레스가 없어요. 왜 스트레스가 없을까요? 스트레스는 절대 금물인데 첫 번째는 이런 상태인 걸 알고 받았습니다. 아, 이렇게 진행이 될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것을 처음부터 알고 접근했기 때문에 전혀 스트레스가 없어요. 그 두 번째는 시세보다 3배 정도는 싸게 낙찰을 받았습니다. 하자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입찰을 많은 분들이 꺼려할 거 아니에요? 저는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3배나 싸게 낙찰 받았고 이것만 잘 해결하면 바로 매도를 한다고 해도 2,700에 낙찰받아서 1억 정도에는 매도가 가능한 물건이니까 이런 과정 하나하나에 스트레스 받을 일이 전혀 없는 거예요. 처음부터 싸게 사면 절대 손해보지 않고요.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다른 땅만 사용해도 전혀 상관이 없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해결할 수 있는 능력도 있고요. 그래서 마음 편히 즐기면서 살아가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7월 1일까지 화해 권고 결정문에 7월 1일까지 퇴거하라고 되어 있잖아요. 지켜보고 대응을 할 예정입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고 까다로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한 번만 해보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부동산 경매 공매에 꼭 관심을 가지시고요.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세상에 쉬운 거 없습니다. 하지만 어려운 일도 계속 해나가면 쉬워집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부동산 경매의 기술 이 책 꼭 한번 읽어주시고요. 발품불패 카페도 가입해 주시면 경매 공매 실전 사례들, 수익낸 후기들 카페에 많이 올라가 있으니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